가장 기분 좋은 그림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되겠죠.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상단 꼬리끼리 이었던 지지해주던 이 지지선이 이렇게 만나는 이 부분까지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굉장히 반등하기 좋은 그런 포인트가 될 거라고 지금 보입니다. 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어입니다. 2월 3주차가 마감되고 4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번 주 주간 시황 영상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사실 시황 영상을 전달드리기가 조금 무색하게도 일주일 동안 가격 변화가 거의 전혀 없었던 상황이고요. 지금 이 시황 영상을 전달드린 날짜가 이날이죠. 2월 10일 이 날짜에서부터 지금 거의 뭐 동일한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고, 밑으로는 93,000불 정도 부근에서 위로는 99,000불 뭐 요 정도 가격의 움직임을 좀 보여줬고요. 저번 주 시황 영상을 일단 체크를 하면서 이 시황이 그러면 이제 변동되는 내용이 있는가 이렇게 좀 체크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번 주에 내용 전달 드릴 때 현재 자리가 99 이평 닿는 자리 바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이평선을 수정을 좀 해볼게요. 99일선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은 네, 이렇게 되는 자리입니다. 딱 닿는 자리였었죠. 주중에 이 밑에 쪽 가격을 짚었다가 그 다음 다시 올라왔다가 이 이평선을 계속 따라오다가 어제 일봉이 이 밑에서 이렇게 마감을 하면서 이평선 밑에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근데 이제 사실 보시면 이렇게 밑에 잠깐 내려와 있는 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자리를 이제 반등을 하냐 못하냐인 건데, 원래 사실 보통은 이렇게 좀 빠르게 찍고 다시 올라오는 그런 경향을 보여야 되는데, 여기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한동안 가격을 좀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추세적으로 봤을 때 이 이평선 밑에서 좀 놀겠다 이런 걸 표현할 거면 실질적으로 이제 요 아래에서 계속 유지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건데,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도 이평선에서 계속 비비면서 이렇게 가격을 유지하고 있어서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1번 시나리오로 99 이평선 닿는 자리에서 바로 반등하는 이 부분이 지금 조금 애매모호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점끼리 이었던 이 상단 추세선 노란색 선이죠. 이 아이보리 노란색 선까지 꼬리 남기는 빠른 조정을 하고 그 다음 반등하는 거. 지금은 또 이제 가격이 이 선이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가격을 또 좀 올려줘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92K 정도 가격이죠. 여기까지도 이제 충분히 빠르게 찍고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지금 보고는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그렇게 큰 변화는 없고요. 이제 주봉으로 올라가서 좀 체크해야 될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, 주봉에서 25일선 이평선을 설정을 해서 보면은 99일선 이평선 말고 이제 주봉에서의 25일선 이평선을 보시면 이 친구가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. 저번 주까지만 해도 여기였죠. 여기였는데 지금 또 한 칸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봉상 99 이평선이 대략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 선 아래쪽에서 이렇게 놀든지 하더라도 요 시간을 끌게 되면 사실 주봉 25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거든요. 올라온다고 하면은 여기 캔들을 맞고 튕길 가능성도 있어서 가장 기분 좋은 그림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되겠죠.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상단 꼬리끼리 이었던 지지해주던 이 지지선이 이렇게 만나는 요 부분까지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굉장히 반등하기 좋은 그런 포인트가 될 거라고 지금 보입니다.
이런 느낌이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좀 view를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현재로서는 그렇고요. 근데 이제 이게 99일선 이평선 아래쪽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활동하게 되면 사실 그렇게 좋은 그림은 아니거든요. 여기도 보시면 99일선 이평선 아래쪽에서 마감을 하는 경우에 좀 굉장히 가격이 크게 또 하락하는 폭도 볼 수 있고 하락하는 추세를 또 만들어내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99일선 이평선 밑에 쪽에서 계속 이렇게 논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이 구간을 좀 크게 깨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조금 주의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사실은 저는 이제 여기서 반등을 보고 있습니다만 이 자리에서 요걸 깨느냐 마느냐 요거는 아직까지도 주의해야 될 부분으로 보입니다. 시황이 크게 변경된 건 없는데 특이사항 정도만 뭐 체크를 하자면 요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주 주봉 마감은 24일이죠. 이번 주는 워낙 그 무빙이 없었어서 사실 좀 시황 전달드리기가 좀 무색할 정도로 거의 이제 제자리에서 심정지 차트처럼 이렇게 횡보를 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올라가는 추세, 뭐 내려가는 추세 이런 것들을 보여줬었는데 지금은 진짜 거의 제자리죠. 예, 제자리에 이렇게 있는 모습입니다. 따지고 보면은 지금 이 하락하는 추세에서 한 번 더 쏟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데, 그러니까 그렇더라도 좀 짚고 빠르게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계속 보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반등을 보고 있으나 하락을 할 때 하락폭을 어디까지 볼 거냐, 그래서 그 구간은 92K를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. 내리더라도 반등한다. 이렇게 좀 내용을 아시면 좋을 것 같고, 시황이 변동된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가 또 이제 비트가 이제 힘을 못 쓰다 보니까 뭐 마찬가지로 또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인데, 이 부분 좀 분명하게 이제 저점을 딱 마무리를 짓고 반등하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 사실 판단해도 늦진 않습니다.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있을 때 구태여 이제 alt를 진입하시는 것보다는 좀 관망하는 구간이 좋을 것 같아요. 92K 밑으로 내려갔을 때 좀 리스크가 좀 있고 가격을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까지 확인하고 들어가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라고 봅니다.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그렇게 매매 전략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 주간 시황이 너무 좀 심플해서 저도 조금 마음이 그렇게 막 좋지만은 않은데, 이번에 주봉 이평선이 올라왔으니까 25일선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가 자주 보던 선이잖아요. 이게 지금 많이 올라왔거든요. 제가 봤을 때 한 2주, 그러니까 한 3월 정도가 되면은 그때는 좀 결판을 내야 되는, 길어야 2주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횡보를 한다고 한들 횡보를 해도 어찌됐건 위아래로 테스트를 하는 구간이잖아요. 횡보라는 거는. 그러면은 위로는 다시 한번 뭐 98K 요 정도까지는 단기선 건드리러 갈 것 같기도 하고, 아래로는 여기 지금 지지할 수 있는 92K 요 정도 이렇게 위아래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내려갔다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갔다 내려갈 수도 있겠죠. 그래서 2주 정도는 일단 횡보 가능성이 있지만 2주 뒤에는 주봉 이평선이 25일선 이평선이 충분히 올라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도 요 정도까지 올라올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네, 여기에서는 좀 결판을 내야 되는 자리로 보입니다. 캔들이랑 이평선이 만나는 자리가 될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이 이평선이 올라오기 전에 좀 결과를 좀 더 빨리 내줬으면 좋겠는데, 지금 이 내리는 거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92K만 잘 지켜내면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92K 이탈하게 되면은 거기서부터는 좀 대응이 엄청나게 많이 바뀌기 때문에 뭐 그 부분 저도 좀 유의 깊게 보고 있으니까요. 92K 이탈하는 이 빨간색 선에서 일봉 캔들 마감하게 되면은 긴급 시황 영상 올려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알트, 비트 전부 다 뭐 요 구간에서는 조금 관망을 하면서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추세가 좀 끝이 나고 다음에 이제 결과가 나오는 그 부분까지 보고 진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시황 영상은 요 정도 가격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매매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여라도 제가 봤을 때 좀 특이점이 오는 가격이 왔을 때는 바로 영상 좀 올려드리는 쪽으로 하고요. 이번 주 시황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.